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베란다 텃밭에 그동안 새로운 식물들과 채소가 들어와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 방울토마토가 있습니다. 이것은 노란색 방울토마토, 익으면 노란 빛이 납니다. 그리고 옆에는 흑색 방울토마토라고 합니다. 저는 흑색 방울토마토를 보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모종을 한번 사서 키워보기로 하였습니다. 옆에도 방울토마토, 그리고 옆에 있는 것은 작두콩입니다. 작두콩. 콩이 엄청 크죠? 나중에 이것도 커서 꽃이 피고 작두콩이 달리게 되면 제가 동영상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것은 블루베리 나무입니다. 제가 블루베리 나무를 여러 번 키워보았습니다. 블루베리 나무는 물을 참 좋아합니다. 물 빠짐도 잘 되어야 얘들이 뿌리가 튼튼하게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매들이 벌써 익어서 따먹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익어 있습니다. 그런데 쉽게 따먹지는 못해요. <laughs> 아까워서 조금 아끼면서 먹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미나리인데 제가 미나리 뿌리를 좀 얻어다가 이렇게 흙에 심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파랗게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양배추입니다. 청색 양배추와 적 양배추인데 이것이 자라서 둥글게 이렇게 <laughs> 자랄까 궁금합니다. 또 요 옆에는 목화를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요즘 젊으신 분들은 목화를 잘 본 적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국민학교 다닐 때는 학교 가는 길에 목화밭이 들어 있었는데 목화가 꽃이 피고 꽃도 예쁩니다. 그런데 열매가 달렸을 때 어린 열매는 그 안에 있는 속을 꺼내 먹으면 달콤하고 좋은 간식이 됩니다. 그래서 가끔씩 따먹어본 기억이 있습니다. 나중에 목화꽃이 피면 제가 한번 여기 동영상에 올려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상추를 쏙하는 것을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상추가 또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겨자가 적색이 아니고 적겨자를 샀는데 청색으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쑥갓. 이 상추들은 너무 <laughs> 키도 자라고 길이도 엄청 깁니다. 그리고 여기는 깻잎. 깻잎이 지난번에는 깻잎이 작았었는데 이렇게 커서 충분히 쌈을 싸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난번에 심었던 고추입니다. 참외와 같이 고추를 심었는데 참외는 잎이 병이 들어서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뽑아버렸습니다. 이렇게 고추는 이렇게 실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꽃도 피고 작은 고추들이 지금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선샤인이라고 하는 종류의 포도나무, 청색 청포도입니다. 이것을 제가 한 포기 얻어다가 이렇게 심어 보았습니다. 그런데 아직 어려서 그런지 원래는 꽃이 피지 않아서 이렇게 잎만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년쯤 되면은 얘가 꽃이 피고 열매를 맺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년에 한번 잘 키워서 한번 열매를 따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여기는 고구마 모종을 제가 고구마 모종을 두 포기를 얻어다가 이렇게 심어 봤는데 이렇게 화분에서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가을에 아마 고구마를 몇 개는 갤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여기는 처음에 샀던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열매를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저희 집에 베란다 텃밭에 자라고 있는 식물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제 다음에는 목화꽃이나 아니면 작두콩에 대해서 자라는 과정을 제가 영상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